네, 오늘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겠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이제 새 사람이 되었으니까 옛사람의 생활 방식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 너희는 누구입니까? 좁게 보면 에베소 성도들이고 넓게 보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같이 그랬어요. 그같이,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같이. 이 그같이라는 말은 지난주에 공부했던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옛사람의 생활 방식에 대한 말씀이었죠. 마음에 허망한 같이 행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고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는 것. 이것이 옛사람의 생활 방식이었는데 이렇게 살지 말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로부터 이런 방식으로 생활하도록 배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데 성령님은 결코 우리가 옛 생활의 생활 방식으로 돌아가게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령님은 어떻게 생활하도록 인도하시느냐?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내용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성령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는 그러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그렇게 인도하신다 이 말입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던 우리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성령님은 이 사실을 알려주시고 우리로 내가 죽는 자리로 인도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인도함을 따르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나를 부인하는 겁니다. 나를 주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자랑하지 않고 나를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삶 가운데 이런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하심으로 새롭게 된 자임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새롭게 된 새 사람으로 살도록 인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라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하나님을 따라. 이 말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새롭게 재창조된 자들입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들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인도함을 따르는 또 다른 증거가 무엇입니까? 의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 의의 열매가 맺어져야 돼요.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가운데 있다는 말은 모든 일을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인도함을 따르는 또 다른 증거가 뭐냐? 진리의 거룩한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진리의 거룩한 열매라고 하는 것은 이 악한 세상에 있지만 악에 물들지 않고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삶 가운데 이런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숨을 쉬듯이 시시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령으로부터 우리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의와 진리의 거룩한 생명으로 새롭게 된 새 피조물이 되었다고 하는 진리의 말씀을 가르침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에게서 가르침을 받을진대 라는 말씀이 바로 성령으로 이런 사실을 듣고 가르침 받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는 자리에 있어서, 즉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새 사람으로 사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